자, 반갑습니다. 부산 강서구 이십이 대 총선 국회의원 후보 국민의힘 후보 김도읍 어떤 공약을 내놨지 않습니까? 그 공약을 동별로 또 정리를 해가 내놨습니다. 그 제가 지금 계속해서 동별로 지금 찍어서 지금 방송을 올리고 있는데, 오늘은 가락동입니다. 가락동. 이제 가락동이라 하면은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또, 어, 앞으로 미래지향적인 이제 철도에 가락역이 있고요. 고속도로에 가락 인터체인지가 있고요. 또 앞으로 또 새롭게 올라오는 예타 면제된 도로에 또 인터체인지가 만들어지고요. 또 이 가락에 앞으로 이제 동북아 물류 플랫폼 단지가 예상이 돼 있고, 또 가락에 또 어 지금 현재 톨게이트비를 받는 것을 또 면제해주는 또 사업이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한번 김도읍 후보가 우리가 위대한 낙동강 시대를 완성하는데 그 중에서 가락에 어떤 사업을 또 공약을 내놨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락입니다. 가락동에 어떤 사업을 이제, 자, 동북아 물류 플랫폼 주거단지 포함해서 구축을 추진하겠다. 이게 가장 중요한 사업입니다. 이게 동북아 물류 플랫폼 주거단지를 포함하는 이제 첨단 산업단지, 그렇죠. 국제자유도시, 이제 이런 것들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 케이팝고 해가지고 이제 가락중학교 부지를 설립해서 설립 추진하겠다는 거고, 또 강서 다람쥐 버스 운행하는 거 이런 거는 또 제 분야가 아니기 때문에 요 부분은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또 보면은 이십이 번 버스, 칠 다시 일 번 버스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앞으로 가락에서 강서구청역으로 가는 역을 이제 아, 이런 버스를 도입한다. 또 가락에서 불암역으로 가는 또 이제 버스를 또, 또 만들어 한다. 뭐 이런 것들이네요. 자, 그러면은 이제 그걸 가시고 동북아 물류 플랫폼 여기입니다. 요 자리. 요, 요, 이쪽 부분이 이제 김해입니다. 칠산동이고 이제 김해 화목동 이동인데 요거는 김해고 이쪽이 이제 부산이거든요. 부산인데 여기에 이제 또 이런 이제 주거단지를 포함한 주거단지를 포함한 동북아 물류 플랫폼을 구축한다라는데 요겁니다. 그리고 가락 인터체인지를 이제, 에, 톨게이트에 뭡니까? 어, 유료를 무료화로 추진하겠다. 예. 그리고 또 이제 아까 대저대교 식만사상 대교대교는 막 계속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예, 제가 지금 제 방송을 들었다면은 이거는 뭐 누구나 다 알 거고, 그리고 부산 마산 복선철도를 광역철도를 도입을 하겠, 도입을 하는 것을 추진하겠다. 배차 간격도 단축하다 했죠. 구십 분인데 요걸 이제 이걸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이렇게 해서 하고, 이제 요금도 인하하겠다. 이제 팔천 대인데 이제 삼, 사천 대로 이제 인하를 하겠다. 동해선하고 연장하겠다. 네, 그렇죠. 마산에서 이제 부전역으로 가면은 이제 동해선하고 또 연장되죠. 연장되는 것들. 부산 신항에서 김해 고속도로가 또 이제 이렇게 가락으로 연결됩니다. 그렇죠. 또 국가 하천을 또 이제 정비하겠다. 네, 그렇죠. 이런 것들이 이제 여러분들이 보는 이제 중요 사업인데 하나하나 또 이제 보면서 또 이제 자료를 보면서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보시면은 이제 가락이라는 이제 자체가 이제 요 부분이 이제 가락입니다. 요 부분이 보이죠? 요거, 요게. 네. 요거는 이제 김해입니다. 이 부분은 이제 하얀 부분은 김해입니다. 요 칠산동이라는 데고 김해 장유거든요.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이 있고 신문지구, 신문일지구. 그렇죠? 장유 율하. 그리고 이제 이게 이제 어, 마산에서 오는 자동차 전용도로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락에 여기에 있고, 그렇죠? 인터체인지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지금 현재 이 장유로 가는 이 육 차선 도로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죠. 이렇게 서부산 고속도로가 또 이렇게 연결해서 가고 있고, 자, 이렇습니다. 근데 가락이 이제 이렇게 이제 또 그래도 강서구에서는 좀 이렇게 지금 현재로서는 좀, 어, 가락 인터체인지 주변이나 이 부분 이 거의 공장으로 형성되어 있고 아직 좀 지역이 좀 낙후돼가 있는 이제 지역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현재. 근데 이제 가덕도 공항이 만들어지면서 이제 이렇게, 어, 이렇게 고속도로가 또 이제, 어, 이렇게, 에, 여러분들이 부산 신항에서 김해 가는 고속도로가 지금 설계 끝났고 실시 설계 중인데 예산이 이번에 편성됐다. 여기 이제 여기 요게 이제 요렇게가 이제 동북아 물류 플랫폼 부지가 돼요. 여기 이제 요렇게 됩니다. 여러분들 보시면은요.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가덕도에서 이제 철도가 이렇게 또 고속도로가 도로가 이렇게 이 지선이 있고 부산, 마산, 동, 어, 이제 고, 연결을 시키는 거죠. 가덕도까지. 가덕대교에서 송정도로는 또 이렇게 고가도로가 또 형성되고, 예, 신공항으로 가는 접근도로, 신공항으로 가는 접근철도, 이런 것들이 이제 가락동하고 연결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이게 이제 여러분들 이런 사업들이 계속 이제 동북아 물류 플랫폼하고 연결되면서 가락이 이제 바뀔 건데, 이렇게 보시면요. 가락에 보시면은 요렇게, 어, 이렇게 보시면요. 요렇게 국제 자유물류도시 동북아 물류 플랫폼입니다. 이게 요렇게 보시면은요. 자, 여기서 이제 고속도로가 이렇게 올라갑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 그러면서 화목 인터체인지, 여기 제이씨티, 성산 인터체인지, 이제 요런 부분인데, 요게 이제 부산 경기에서 여기 물류 플랫폼이 이제 요게 요자 이는 아닌데, 요건 아직까지 결정된 건 아닌데, 이제 그 전에 이제 계획을 잡은 건데, 요 중에서 이제 안에 어떤 계획이 이제 만들어져서 또 중요하게 또 이걸, 어, 발표가 되지 않느냐, 이제 이렇게 봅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자, 일단은 이제 이 철도가, 어, 요거 이제 구십 분 배차 간격인데 삼십 분 줄이겠다. 그렇죠? 삼십 분 줄이면은 이십 분, 삼십 분. 그러면 이제 앞으로 마산서 이제, 어, 사상, 어, 어디 그 부산 부전까지 여러분들 삼십팔 분. 창원에서 여러분들 이제 장유역이거든요. 장유역인데 창원 중앙에서 이렇게 가면은 여러분들 앞으로 삼십 분이면은 이제 주파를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중고속철도다. 요거는 이제, 어, 이제 지금 현재 부전역에서 동해선까지 접속이 되고, 사상역에서 또 이제, 어, 경부선 접속되고, 마산 창원에서 또 케이티엑스와 접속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게 지금 올해 이제 말 되면은 개통이 된다는데, 어, 이제 요, 요 부분이 이제 배차 간격을 보시면요. 열차가 준고속철도 케이티엑스 이형인데 전동차다. 그렇죠. 광역철도는 이번에 안 들어오지요. 현재는. 그럼 앞으로 광역철도를 반드시 들어, 배차를, 어, 이제 약 한 구십 분으로 배차를 하는데 앞으로는 이십, 이제 광역철도는 이십 분 간격으로 들어가거든요. 이거 삼십 분 정도 줄이겠다. 요금도 이제 육천 원대로, 어, 되는데 그걸 또 줄이겠다. 또 이런 것들이 이제 현재, 어, 지금 현재 공약 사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어, 에코델타시티하고 연결되면서 부산의 부전역, 사상역, 그다음 에코델타시티역 이런 것들, 또 그리고 가락역 하면서 요 부분이 이제 가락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가락 쪽에, 어, 지금 현재, 에, 그 이제 중요한, 어, 이제 사업은 가락에는 이제 보면은 앞으로 동북아 물류 플랫폼에 그러면 이제 진해 신항하고 그 가덕도 공항하고 연결되는 에어시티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음, 앞으로 이제 거기에 대한 그런 구체적인 대안을 가지고 공약이 다시 나오지 싶습니다. 자, 그래서 가락 이제 중요한 건 가락 인터체인지를 유료화를 무료화로 만들겠다 해주고 이제 지원하겠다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그걸 좀, 어, 잘 앞으로는 좀 그러면서 이제 고속도로가 이타디움 고속도로가 통과되고, 그리고 이제 거기서 이제 또, 어, 장유하고 연결되는 도로 팔십, 오십팔 번 도로가 또 진해 신항하고 연결되면서 또 가락하고 연결시키는 도로, 이런 것들이 이제 앞으로, 어, 상당히 이제, 어, 김도읍 후보가, 어, 추진을 해 나갈 거다, 이렇게 믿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방송이 또 좋았다면은 여러분들 주변의 지인들에게 여러분들 공유를 하시면서 방송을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김도읍 후보가 앞으로 이제 잘 할 것 같다. 예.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어, 그동안에 이제, 어, 삼선을 겪으면서 정책을 펴고 예산을 따오고 이런 거는 어떤 후보, 후보보다는 믿음이 가는 그런 김도읍은 한다. 김도읍은 이제 낙동강 시대의 중요 사업을 완성을 시키겠다. 낙동강의 기적을 만들어서 부울경 메가시티의 초석이 되는 팔백만 인구를 가지는 국토 균형 발전의 중심이 되는 도시를 만드는 건 랜드마크를 만드는 곳이 이제 강서구가 되어야 된다. 그럼 강서구와 이제, 이제 가락 같은 경우에는요, 김해가 어떻게 발전되느냐, 김해와 가락과 양산을 같이 어울리는 그런 이제 플랫폼 사업으로 이제 공유를 하면서 사업을 해야 된다라는 것을 이제 전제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 오늘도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